전지현, 전지현이다. 아무도 없지? 도망가, 도망가. 근데 왜 아무도 발견을 못하지? 저 식당에 있는 거를? 어.
아니 수, 식당 왼쪽 위에 있는데?
네.
이거 왜 아무도 못 봤냐?
허구리가 나를 죽였는데 아무도 발견을 못하고 그냥 복도로 그냥 슝슝하고 가는 거야.
어. 응.
그래서
울지 마. 울지 말고.
울지 마.
후라이상 죽은 거?
후라이 죽었어.
짐살라빔.
지금 이 타이밍이 강씨가 이제 한 번 할 때쯤이 됐단 말이야.
야, 그게 뭐가 중요하니?
아, 웃기다.
슬슬 타이밍 왔는데.
그런 걸로 그렇게 추리를 하면은 어?
가만히 서 있는 거 무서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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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!
어디 어디서 죽었어요?
의무실에 시체 있었어. 근데 사람은 못 봤는데?
의...
미진이랑 세훈은 나 미션 하는 거 내가 옆에 지켜봤어.
저는, 저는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 종이랑 또로리.
어? 잠깐만, 오키팡 지금 저랑 같이 있잖아요. 마지막에 마주친 사람 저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
잠깐만, 뭐지? 뭐지? 잘못 봤나? 누가 방금 벤트 타고 나온 것 같은데. 어?
봐봐요. 방금 어. 세훈, 나, 강씨 같이 있었는데 허구리 방금 지나갔거든요. 그러니까 후라이상이 범인.
뭐 이렇게 확실해?
봐봐요. 아니 우리 계속 세훈이랑 나랑 강씨랑 같이 있었잖아요.
어.
어.
계속 우리 저지를 범죄를 저지를 시간이 없었어.
어.
우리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허구리가 있었거든요. 허구리는 근데 그 밑에 복도 큰 복도 있었는데 제가 전기실에서 시체 발견했거든요.
어. 어. 어.
그럼 죽일 사람은 후라이밖에 없지.
후라이가 근데 왼쪽으로 가긴 했어.
그래, 그럼 후라이지.
후라이는 말이 없네.
아, 최후의 변론 안 하시나요?
아니야, 마이크 안 켜고 말했어. 허구리 확실하는 거 보고 있었는데? 미션 끝나서 그거 확인해주고 있었어.
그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그러니까 봐봐요. 그러니까 허구리, 허구리는 확실까지 했잖아요.
어.
어.
근데 이게 시체가 바로 죽인 게 아니고 좀 오래전에 죽인 거였을 수도 있어.
근데 내가 아까 전기실에 있었는데 갑자기 왼쪽에서 강신 종인지가 튀어나왔거든?
나 튀어나오지 않았어, 나는.
내가 잘못 본 거 같아서 말을 안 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저 둘이 아직까지 살아있어.
야, 근데 방금 종이가 너무 확실히 얘기했어.
맞아.
나는 나는 후라이를 봤거든, 근처에서.
어, 나는, 미진이랑 나는 근데 만약에 미진이랑 나랑 둘이 있었잖아? 근데 미진이
야, 구 초, 구 초, 구 초. 나 일단 뽑을게.
또 뽑아야 돼?
종이, 종이, 종이. 야, 이게 뭐야?
아. <laughs> 내 예상은 강씨다. 미션 뭐야? 왜 안 해? 어?
뭐였어?
어? 그러면 나 아까 그 전기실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 강지 맞지?
어, 나야.
와.
스톱했어. 튀어나왔는데 한 대, 대여섯, 대여섯 명 떠가지고.
아니 그래 있었는데 뭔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파란색인지 똥색인지.
이거 왜 화면이 검었지?
마음이 까매서.
아, 수가 같아야 돼요.
아, 창고에 두 명 있는 거를 보고 내가 창고로 갔거든? 근데 사라지고 시체만 나와 있었어.
<laughs> 나도 전기실에서 나와가지고. <laughs> 왜 자꾸 알짱거려? 추해야겠다. 어.
우리 셋이 그, 그걸 같이 봤어.
나,
네, 그거 확시 확시하는 거 봄.
같이 봤어. 임포스터다.
아, 나 저, 저.
어.
아니, 이게 한 거예요?
아, 나 지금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이러는.
어?
나 타임. 나 잠깐만 봤어. 나 눈앞에서 봤어.
아, 잘못 눌렀어.
와.
아니 뭘 눌렀는데 갑자기 킬이 됐어.
와.
뭘, 뭘 누른 거야?
아.
아니 아니.
공개적으로 죽여.
아니 무슨 키를 눌렀더니 갑자기 킬이 됐어요.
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? 어?
이건 미안하다. 아 진짜 어이없네.
아이고.
무섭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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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죠?
웃겨.
무섭죠? 무섭죠? 무섭죠?
어?
뭐야?
나는 나는 허구리가 자꾸 쫓아다녀서 개 무서워가지고 씨씨티비 누 보고 있길래 씨씨티비 누가 서 있었거든. 허구리 갈 때까지. 나 무서워서.
그래, 나 둘이 뭐 하겠어. 둘이 씨씨티비 옆에 꼭 붙어있더라.
아, 너무 웃기다. 일부러 그랬어.
미친놈 아니야 이거. <laughs> 같은 편이면서.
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
뭐야?
아니 왜 또로리는 시체가 옆에 있는데 신고를 안 해?
어?
어떻게 해야 돼 저거?
저기는 왜 자꾸 죽어?
그 시체가 어딨어?
왜 자꾸 종이만 죽여?
나 말하면 안 되는 거 슬퍼.
시체가 어디 있는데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쟤는 연기야 뭐야?
아니 알려줬잖아요. body report 하는 법.
연기 아니야 이번에?
나 이제 이거 원자로만 하면 다 해 임모.
뜨면은요.
body report 하는 법을 알려줬는데도 왜 안 했냐고요.
아니 시체가 죽은 걸 못 봤으니까.
아,
아 개어이없네.
우리 근데 되게
쟤 세훈, 야, 한마디만 하자. 세훈 쟤는 완전 지 왔다리 갔다리 미션 안 하고 있거든.
아니 내가 확실하는 거 봤어.
세훈.
아니 근데 내가 볼 때마다 갑자기 어디 갔다가 다시 되돌아가.
아니라고.
그것만 내가 두 번 봤어.
어, 길 잘못 길 잘못 들어서 그런 거야. 그거 나 나뭇잎 버리는 거 봤어.
두 번이나 그래, 뭘 버려?
나 나뭇잎 버리는 거 봤다고. 후라이랑 저 뭐야.
야 뭐야? 왜 저래?
죽, 죽이는 거.
이거 긴급회의에서 정민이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저예요.
죽여 죽여.
이거요?
아니 나 죽이지 말라고.
앞에 있는 거?
크루원이야 제발.
아,
자. 어?
근데 있잖아.
네?
정민이가 뭐 하는데 왜 안 올라가냐?
나 다 했어.
다 했는데 왜 거기 서 있어?
말도 뭐야?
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와,
가만히 서 있어?
와우, 앙큼하다 진짜.
죽여봐라. 아무 소용이 없다.
너 자꾸 나 아, 나 찍은 줄 알았 척
웃긴다.
잘해봐라 이것들.
진짜. 어? 아니네?
아.
어? 종이 종이가 죽어 있는데?
대박.
나 저기 항해실 가는 길에 오키 봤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.
나 진짜 한마디만. 나한테 왜 이래?
세훈이랑 종이랑 나랑 셋이서 확실히 그거 봤단 말이야 같이.
어.
그래서 이거 말할라 했는데 죽어버렸네.
오키팡은 또 언제 죽었어?
그러게.
아니 내가 항해실 가는 길에 오키팡 죽은 걸 봤는데 근데 주변 아무도 없어서 리포트를 할
근데 왜 신고?
왜 신고를 안 해?
수가 없잖아. 근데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잖아.
있어.
할 수 있는데?
왜 그래?
근데 아무 아무나 신고를 해?
이 뭔 개소리야!
그냥 보면 신고를 하는 거야.
죽어 죽어 있으면 신고하는 거야.
아.
일단 스킵하자 그럼.
나는, 나는 그 앞에 있는 거 하고.
저기요.
저 나가졌어요.
어, 다 나갔는데?
뭐야?
뭐 다 나가졌어.
뭐야?
뭐야?
수고하셨어요.
바이.
안녕. 바이바이.
바이.